소라 있을까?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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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소라 꽝. <laughs> 없지요. 해삼 쏠랑 있지요. 우후. 우와, 엄청 두껍네. 우와, 쉬 산다. 쉬. 우후. 안녕하세요, 고독한 허당입니다. 오늘은 명절날입니다. 근데 이렇게 또 바다에 나왔습니다. 오늘 명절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얼마 없는데 오늘 물때가 그렇게 어, 좋지는 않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아홉 시 반에 간조고요. 그 다음에 음, 물높이랑 파고랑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물높이가 안 좋지. 물높이는 구십 좀 넘어서 구십오, 육 정도 돼서 어, 섬으로 진입하는 건 좀 약간 어려울 것 같이 보입니다. 그래도 한번 저는 안쪽으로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잘 부탁한다, 아가지기야. 오늘은 오랜만에 예, 나와서 어, 키조개는 좀 패스하고 물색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물색이 나온다면 원래 키조개를 뽑으러 가야 되는데 어, 스킨이 어, 스킨 하시는 분이 아직 늦게 오셨는데 어, 이분도 물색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사람이 그래도 오긴 왔는데 다 입구 쪽에서만 지금 계시니까 섬 쪽으로는 진입 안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섬 쪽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처음으로 반겨주는 건 맛조개. 역시 처음에 반겨주는 건 맛조개네. 맛조개 쏠랑. 입구 쪽에 사람이 많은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밤에 물때가 어, 좋은 점은 뭐냐면 새들이 없다는 점. 예, 새들이 없다는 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예, 아침 물때 같은 경우에는 물이 빠짐과 동시에 갈매기 떼들이 어마어마하게 습격을 하기 때문에 그 맛있는 조개들 줍줍하기도 전에 다 파먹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야간 물때에 물 빠지는 게 어, 저희한테 이점입니다. 해루질하는 사람한테는. 한번 열심히 한번 가볼게요. 어, 작년 말 들어서부터 어, 이곳에는 명주가 많이 보이죠. 어, 명주도 해감만 잘하면 맛있긴 한데 어, 해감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로 생으로 바로 저기 까든지 아니면 삶아가지고 그 물에다가 씻어내서, 씻어내서 어, 이렇게 먹기도 한데 명주 맛이 달달하긴 합니다. 어, 근데 너는 오늘 아니니까 패스. 어, 오늘은 달도 없고 뭐 물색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뭐 사람이 아무도 없어. 입구 쪽에만 지금 그냥 워킹 조개 캐시는 것 같아요. 자, 초보분들은 물높이가 이렇게 높을 때는 야간에 들어가시는 거 어, 좋지 않습니다. 저야 뭐 길을 알고 몇 년 동안 다닌 데라 그래도 조심해야죠.
오늘 물색이 아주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조개 포인트 쪽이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서 뭐 잡히는 대로 뭐 용왕님이 주신 대로 잡는 거죠. 자, 물높이가 높다 보니까 어, 들어오신 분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일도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깜깜한 밤중에 혼자 오다니 참 허당이도 대박이죠? <laughs> 참. 아이고. 근데 이럴 때일수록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은 물높이가 높기 때문에, 어, 그리고 겨울철에는 어, 더군다나 물이 빨리 들어오기도 합니다. 어, 항상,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물이 들어오는 그 속도는 성인의 걸음걸이보다 빠르기 때문에 항상 간조시간 지키셔야 되고, 간조시간 되시면 거리에 비례해서 빨리 나가셔야 됩니다. 가까울 때에는 상관이 없지만 거리가 먼 경우에는 그만큼 빨리 나가셔야 된다는 소리죠. 여기 해사, 애기 해삼이 있죠? 애기 해삼. 어, 애기 해삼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오, 손 시려. 자, 애기 해삼은 그냥 얼굴만 보여주고 이쁘죠? 그리고 다시 집으로 보내줄게요. 으차, 들어가라. 우와, <laughs> 애기 해삼을 놔주니까 엄마 해삼 보인다. 우와, 근데 엄마 해삼 보여줄게요, 여러분. 엄마 해삼 나와라. 우와, <laughs> 해삼 쏠랑 있지요. 우후, 우와, 엄청 두껍네. 우와, 쉬 산다. 쉬. 우후. 자, 애기 해삼을 놔주니까 엄마 해삼 쏠랑. 와, 엄청 깜깜하죠? 지금 현재 아무도 없어요. 오메. 자, 삼백육십 도 view. 자, 자, 아우, 어지러워. 자, 근데 오늘 물색도 안 나오고 <laughs> 아무래도 빨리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찬찬히 봐야지만 있죠. 이런 개조개 껍데기. 와, 우와, 잠깐만, 개조개 있나? 개조개? 개조개 있다고 이게? 설마 없지. 그럼 꽝이지. <laughs> 좋다고 말했잖아. 꽝 소리가 들리죠? 꽝 소리. 이야, 야, 저리가. 저는 껍데기 속에 쭈꾸미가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물색이 탁할 때는 진짜 유심히 봐야 됩니다. 이렇게 해삼 있지요? 해삼 쏠랑. 물이 엄청 물이 엄청 색이 탁하기 때문에 진짜 빠르게 다니는 것도 좋지만 빠르게 다니는 게 아니라 꼼꼼히 잘 살펴봐야 됩니다. 특히 해삼은 돌 근처에 붙어 있어요. 돌 근처에. 그냥 물속에 있는 게 아니라 돌 옆에 붙어 있습니다. 돌 옆에 항상. 그러니까 돌 옆에를 많이 보세요. 물색이 너무 안 나오죠? 와, 진짜 안 나온다. 그리고 오늘 수온이 다시 차가워졌어요. <clears throat> 희한하죠? 수온이 엄청 차가워져서 아, 시렵네, 시려. 자, 말똥성게가 있죠? 근데 말똥성게는 맛은 있는데 오늘은 귀찮아서 패스. 아, 맛있는데 이거 어쩔 수 없죠 뭐. 다음에. 자, 말똥성게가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오시면 많죠. 이렇게 오늘 성게발 어마어마해 보이고, 이거 이쁜 아모르불가사리. 우후. 자, 색이 이쁜 아모르불가사리. 자, 얘도 퇴치할게요. 아모르 파티.
Check.
후후, 소라 쏠랑. 꼬막. 우, 꼬막 쏠랑 있지요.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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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소라, 아이고 소라 소라 쏠랑 있지요. 아이고, 넘어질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자, 소라 있을까? 소라 꽝. 자, 꼬막 있을까? 으차, 꼬막 꽝. <laughs> 꽝이네. 이런. 가. 소라 있을까? 으차 으차 으차, 소라 소라 꽝. <laughs> 없지요. 자, 오늘의 최종 조과입니다. 오늘은 소라 두 개, 그 다음에 해삼, 떡조개, 그 다음에 골뱅이, 그 다음에 맛조개 몇 개. 아, 진짜 오늘 영상 찍을 타이밍도 제대로 없고 그냥 포기하다가 그냥 영상 안 찍고 하나씩 하나씩 주웠거든요. 아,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 음, 역시 직접 잡은 소라가 맛있는 것 같아요. 네. 해삼. 음. 오, 짜. 그래도 맛있다.